맛있는 고명을 올려요. 무를 잘라서 한 번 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안에다가는 우리 친구들 먹기 편하게 굵게 갈아놓은 김 같은 요걸 이용해서 오 개월까지 괜찮아요. 선물로도 많이 사가시는 거는 다 하고 합니다. 맛이 다섯 가지 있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선생님 작품은 어디 있나요?
어, 이거 달동네 시리즈.
아, 달동네요?
예, 달동네 시리즈.
아, 주로 선생님 작업하시는 주제는 달동네를 소재로 삼으시나요?
그 달동네의 칠십, 팔십 년대 추억을 그리고 있어요.
아, 아, 달동네 칠십, 팔십 년대.
추억.
음, 선생님 연세는 얼마나 되셨는데?
오십 대 후반이에요.
오십 대 후반이요?
아, 예. 한참 형님이시네요.
고향은 어디신가요?
고향은 저 시골에서 태어났는데요. 한 살 때 올라갔고 서울이 고향이에요, 거의.
예. 아, 그러, 어, 그러면 서울이 고향이네요.
첫 돌 되기 전에 올라왔어요. 예, 예, 예.
그죠? 그럼 서울 달동네에 대한 정서는 선생님만큼 잘 아시는 분이 없겠네요. 그죠? 일반적으로는 우리 시골 풍경, 뭐 시골 정서 작가들이 이야기하는데 선생님은 이제 도시의 달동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저는 달동네는 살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변두리, 서울 변두리에 살아갖고, 어, 친구들이 가끔 있었어요.
예. 예. 서울에서 어린 시절을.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의 어린 시절의 생생한 모습을 기록을, 기록을, 음, 기록을 소환해 내시는 거네요.
기록, 예, 기록들을, 예, 기록을 남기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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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래서 저쪽부터 볼까요?
예, 예.
네. 고무신하고, 어, 예.
옛날에는 다 고무신 신고 생활했었잖아요.
<laughs> 그렇죠. 음, 이 작품 설명을 좀 조금만 해주시겠어요?
아,
여긴 지명이 있나요, 혹시라도?
어, 지금 다 실제 있는 동네예요.
아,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수원 연무동이라는 동네예요.
오, 수원.
예, 예.
음, 어, 여기 지금 수원성.
수원성, 화성, 수원 화성.
여기도 사셨나요?
아, 여기는 살지는 않았어요. 지금 현재 살고 있어요.
아, 어, 이쪽에.
저기에 수원에. 예.
예. 어, 좋은 데 살고 계시네. 음, 그래서 달동네 고무신 삼형제.
예.
<laughs> 고무신 삼형제. 이, 이 하얀,
그래도 하, 하얀 고무신은 고급이었어요.
그러니까요. 그거 지금 여쭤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저게 누구 건지. 막내 건가요?
막내 거. <laughs>
<laughs> 아, 막내의 특권이죠.
예.
예. 여기는 아버지 막걸리를 사러 가셨나?
아버지의 아지트. 퇴근하면서 막걸리 한 잔 드시고 집에 가시는 그 삼거리 식당.
예. 삼거리 식당.
예.
아, 저희 집도 삼거리였는데.
예.
저희 동네 이름도 삼거리예요.
예.
이거 뭐 전국에 다 삼거리가 있죠?
삼거리, 사거리 뭐 아니죠.
예, <laughs> 그렇네. 여긴 봉천동.
예. 여기는 저기 순천 드라마 촬영장이에요.
음, 예, 예?
거기에 봉천동을 꾸며놓은 동, 거기, 예.
오, 아, 순천에? 어,
봉천동을 꾸며놓은, 달동네를 꾸며놓은 데가 있어요.
음, 거기 보시고, 음, 그러시구나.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어요.
음, 재밌네요.
어렸을 때 한번 자전거 타고 싶어갖고 밀어주면 태워줄까 하고 밀어주는 그 풍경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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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지금 선생님은 이 정도 자전거면 굉장히 고급 자전거에 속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laughs> 그죠?
예. <clears throat>
음, 아, 이거 웃음이 절로 웃음을 유발하는 아주,
음. 여기는 인천의 괭이부리 마을.
예, 괭이부리 마을.
예.
아, 이제 조금 시대가 이제 올라오네요.
예, 이거는 구십 년대.
그죠? 음,
요거는 구십 년대 풍경인데 그때 가스 배달하던.
예, 예, 예. 아,
여기는 신림동이에요. 근데 여기 재개발 들어갔어요.
신림동. 음, 여기는, 음, 여기는 선생님이 직접 현장에 가보셨어요?
작년 말, 말부터 재개발 들어가서.
이 풍경을 직접 찍으셨나요?
예, 저는 가서 그림은 못 그리고 사진을 찍어가면서 이제, 예.
음, 아, 가급적 현장에서, 예. 아니, 저쪽은 영화 세트장이라고 그래서 거기는 세트장이니까 좀 그런데, 그렇죠.
아, 예.
예, 세트장 가공된 곳이니까.
예.
음, 여기는
상계동 양지마을이라는 동네인데, 예.
상계동 양지마을.
옛날 그 식당 그 풍경을 그려놓은 거예요.
예. 아, 단가. 요 가격표도 그 붙어있던 그대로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예, 뭐 어디 참고해서.
그 선생님의 상상력으로? 아, 예. 그, 그거 그때 잘 맞췄으면 좋았을 걸 그랬네요.
<laughs> 예.
예, 예. 시대적인 그 의미가 더 살아날 텐데. 예, 예. 아, 아이쿠, 요 등굣길에, 등, 등 하굣길에, 하굣길에 하강식.
아니, 등굣길이 아니라 하굣길에, 예.
<laughs> 하굣길에 하강식. 음, 그렇죠.
다 서갖고 정리하고.
예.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여기도 인천 송림동이에요.
아, 송림동.
금송지구.
음, 금성지구라고요?
송림동 금송지구라고.
예.
지금 여기도 재개발 사람 안 살아요. 다 나가고 재개발 앞두고 있는 동네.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이발소.
이발소 그림하고 어렸을 때, 예.
아, 이발소 그림. 우리가 이제 작가들 조금 터부시, 작품에 조금 터부시할 때 뭐 이발소 그림 그리냐 그러는데 사실은 가장 정겨운 <laughs> 그림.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추억에 많이 남는 그림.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항상 이발소 가면 있던 그림. 그래서 이발소 그림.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아, 아, 널판지.
널판지에 앉아갖고 애, 애들이 키가 작으니까 널판지 갖고 어, 자르는 풍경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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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어, 예. 예, 그렇죠. 야, 아주 그 중년 이후 분들은 작품을 보면 아주 추억이 새록새록 가리봉이네요.
아, 가리봉은 아닌데 그냥 명칭만 제가 이발소 명칭을 가리봉 이발소로 붙였어요.
음. 아, 아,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여기는 원주예요.
음, 원주.
원주. 예.
음.
남자아이들이 고무줄 놀이 하는 거 끊으려고 <laughs> 끊고 도망갈.
아, 고무줄. 아, 그, 가, 가, 아, 그렇죠. 어, 그렇지. 야, 선생님 작품이 참 독특하네요. 이 지금 액자를, 틀을, 틀을 지금 그리신 건가요?
예. 그렸어요. 예, 예.
아, 살짝 만져봐도 되겠, 아, 이렇게 그리신 거예요?
예, 예.
액자 그대로?
예. 예.
아, 잘하셨다. 액자 밖으로 이렇게 그 작품이 나오는 것도 좋고. 음, 음, 가위바위보 하고.
옛날 계단 있으면 친구들끼리 가위바위보 해갖고 올라가던 그걸, 예.
아, 계단. 예.
이 동네는 한남동이요.
예. 이거는 낙서가 좀 얌전한데요?
예.
<laughs> 뭐 좀 과한 것도 있잖아요.
예, 예, 마- 맞아요.
<laughs> 좀, 예, 과감하게 좀 한번 낙서를 해보시지. <laughs> 소변 금지 정도가 아니죠. <laughs> 더 과한 표현을 막.
어,
음, 음. 아, 이건 제목이 어떻게 되나요?
어, 까치담배와 무서운 형아들.
까, 까치담배와 황아들.
아, 예. 동네 골목에서 담배 피던 형아들.
예, 예, 그 가끔, 가끔 버스 정류장 이런 데에 뒤에 화장실 옆에 종점이나 이런 데에 이거는 그때만 해도 굉장히 고급, 제일 비쌌었던 담배.
걸리면 삥 뜯기고, 예, 예, 예. 그때 팔십 년대 초반에 세 까치에 백 원.
어,
저도 사 펴봤거든요.
그래요?
<laughs>
<laughs> 아이고, 저는 담배를 못 배워가지고 평생을 안 폈는데 선생님은 다행히 끊으셨습니까?
예. 예. 아, 아직, 아직 피고는 있어요.
아직도, 아직도
피고는 있는데 많이는 안 피고요.
그 많이 피나, 아, 예,
이거는 인천이에요. 인천 화수동이라는 고개의 길인데요.
예, 음,
거기도 달동네가 있어요. 근데 인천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제가 고등학교 때 프로야구가 저기 시작됐잖아요.
예, 예,
거기에 제일 유명했던 선수가 패전 전문 투수 감사용이라는 투수예요.
예. 아, 강사, 감사용?
감사용. 영화로도 나왔어요.
어, 그래요? 예.
슈퍼스타 감사용.
오,
여기 감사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laughs>
예. 근데 저는 이제, 음, 아,
그냥 일반인이었다가 야구선수 된 선수가 있어요.
예. 오, 대단한 분이네. 음, 이제 여기는 일 층하고 개, 지하하고 이렇게 전시장이, 아, 지하 이 층까지도 있습니까?
예, 지하 일 층하고 일 층하고. 이 층은 저 다른 선생님.
예. 선생님은 일 층하고 지하 일 층하고 이렇게.
예.
이야, 아이고.
어렸을 때 목마, 리아카 목마.
어, 예, 리어커 목마.
아,
아,
그래서 좀 잘 사는 애들만 탔죠.
그런가요?
<laughs> 이 동네는 지금 이거, 여기도 내년이 올해 내년 재개발 들어가는, 여긴 중계동 백사마을.
어딘가요, 여기는? 중계동 백사마을.
백사마을이 남아있는 달동네 중에 제일 커요.
예. 예. 딱 요 앞에서 지금 가보셨어요? 딱 요 앞에 선생님이 서보신 거예요?
예예.
음.
저 이 동네만 해도 한 네다섯 번 갔어요. 사진 찍으러.
아, 그렇죠. 그렇죠.
날씨가 다 틀려지니까.
예.
이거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거든요.
예.
왜 천구백팔십팔이냐면은 팔십팔 년 올림픽 때 개막식에 굴렁쇠 굴리는 모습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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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팔십팔 년 저기를 풍경을 그린 거예요.
예. 음. 그래도 이쪽은 좀 그 조명이 좋아서 그런가 작품이 좀 밝아 보여요.
아, 아 그런가요?
예.
여기가 지붕이, 지붕이 낮아서 그런가요?
느낌이 좀 밝아요. 아니, 그 그림 자체도, 음,
예. 옛날 아들 낳으면은 금줄 걸었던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아이고, 뭐, 이사, 이사들 참 숱하게 다녔는데, 선생님은 이사를 몇 번이나 해보셨습니까?
여기는 이제 제, 저, 한 열 몇 번은 다녀봤죠.
<laughs> 그래요?
결혼하고서도 한 네다섯 번 다녔으니까.
아니, 뭐, 뭐 결혼하고 다니는 거죠, 뭐. 아,
여기는 우왕로 문화마을, 인천에 있는 도화역 근처.
예. 음, 예.
지금 재개발 한참 하고 있어요. 여기, 여기는 드라마 촬영장인데요.
음.
어, 혹시 이런 추억이 있으신가요?
아이, 그, 뭐, 당연하죠. 당연하죠.
남자아이들만의 추억, 제목이 여자아이들은 못하는 추억인데.
그럼요. 예, 예. 예. 좀 덜 꺼진 연탄, 이렇게 싸, 보통 저기 연탄재를 바깥 갖다 내놓을 때 조금 불이 붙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아, 이 선생님 아주 재밌으시네. 어, 이쪽 공간도, 이쪽은 공간이 없구나.
예.
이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 작품은 아버지의 막걸리 심부름.
예, 그렇죠.
예.
예.
한 잔씩 마시고 그랬었는데 보면서.
예. 제가 우리 아버지가 그 오봉제 저수지에 이제 낚시를 가시면 저 술주전자를 들고 저수지까지 갔어요.
예. 음, 어,
어떤 때는 그 가끔 저수지에서 이제 빠져 죽잖아요, 사람들이.
예.
엄청 무섭죠.
예.
<laughs>
<laughs> 옛날엔 애, 애가 애를 키웠어요. 그래갖고 큰 누나라고 제목이.
아, 제목 좋네요.
예.
큰 누나.
예.
아, 제목 좋습니다. 아, 선생님 그 명절 앞두고 뭐 이제 내일 모레가 설날인데 명절 앞두고 아주 그 인사동에 좋은 선물을 가지고 오셨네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작품으로.
<laughs>
<laughs> 야, 특히 이게 명절에 잘 맞는 작품전인데, 그죠?
예, 예. 너무 좋아요.
예, 예.
호응도 좋고, 예.
호응도 좋고. 근데 사야 좋은 거죠, 작가한테는?
아, 몇 점 팔았어요.
어, 그러니까 뭐 붙어 있네요?
예, 예, 예.
예.
모르시는 분들이 와, 좋다고 사, 사, 사시더라고요.
이야, 그게 진짜 저기 작품이 팔리는 그 뭐 저기 아시는 분 강매가 아니고 <laughs> 어, 인사동에 오셨다가 야, 옛날 생각나고 음, 제가 보기에는 이 작품을 집에다가 걸어놓는 작품도 좋지만 사업하시는 분이나 카페나 뭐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다 걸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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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좋다고 사시는 분이, 예. 아, 예.
예.
한 분은 잘 모르시겠는데 사신 분이 한 분은 병원 운영하신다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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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공간에, 예.
예.
병원에 이제 환자들 대기하는데 이런 데에.
예, 예.
아, 그렇네요. 난 그래서 살짝 걱정했어요. 왜냐면, 아, 선생님 작품이 개인 집에 이걸 사다가 걸어놓는 거가 어떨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오히려 사업하는 그런 공간에, 예, 많은 대중들한테 예, 추억을 유발할 수 있는 개인이 소장하고 뭐 혼자 물론 좋겠지만, 음, 그런 수요가 선생님한테 아주 딱 맞겠네요.
아, 예. 예, 사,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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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때 로보트 태권브이에 열광하던 <laughs> 그 영화 한번 보고 싶어갖고.
그러면, 야, 아, 그렇구나. 야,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그렇죠.
그냥 어머님의 빨래터.
아니, 지금 작품을 이렇게 이제 선생님은 작품을 한 점 저렇게 사가시면 꼭 이제 계속 사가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제 몇, 몇 점은 있어야, 그죠?
음, 한 점만 놓고 보면 저게 뭐지?
한 점, 한 점만 놓고 보기에는, 예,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아, 음. 그럼 지금 선생님은 어, 어, 지금 어디 계시다고요? 지역이?
집은 수원이고요.
그럼 수원에서 저기 수원 미협 활동이나 이런 거 하세요?
아니, 아니요. 수원미협은 아니고요. 작업실이 화성시에 있어요.
화성시에.
그래서 화성시 미술협회.
아, 그렇습니까?
예.
활동은 왕성한가요?
어, 최근에 전시회를 한 삼 년, 예?
협회 차원에서, 협회 차원에서.
협회 차원에서 제가 부지부장을 맡고 있거든요. 화성.
아, 그러시구나.
그래갖고 활동 열심히 하고 있죠.
제가 이제 가평 쪽에 있는데요.
예, 예.
이제 충무로에 있고 이제 가평에서 이제 출퇴근을 하는데 안, 안 멀어요.
예, 어유 멀리서 하시네.
뭐, 뭐 금방이에요. 어, 거기 그 가평 보건소, 보건소 소장님이 이제 취임을 하셨나 봐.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일, 이 층으로 이 건물이 잘 돼 있더라고요.
예.
복도가 굉장히 길죠. 일 층, 이 층.
예.
가평 군 보건소니까. 그 부임해 오셔가지고, 어, 미협에 직접 전화를 해서, 아, 그림을 좀 걸고 싶은데 협조를 해달라.
예. 음,
이렇게 해서 미협에서는 그럼 등이라도 달아달라 해가지고 작품마다 이렇게 등을 달아서 오십 분 작가 한 칠십, 팔십 점이 걸려있는 걸 제가 유튜브에 찍었어요.
아, 예. 그러면 좋죠. 아, 예.
근데 와이티엔 방송에서 와서 취재했는데 전국 일 호라 이거지요.
아, 예.
보건소 미술관.
아니, 예.
예, 그래서 뭐 육, 뭐 상설로 계속, 예, 이렇게 뭐 한 일 년에 몇 번 갈던, 그 제가 이제 뭐 자주 갈아라.
<laughs> 어, 예.
그 이제 예, 요 작가 하나씩 부스를 해서, 어, 요 공간은 내 거니까 뭐 수시로 이제 바꿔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자꾸, 오시는, 오시는 분들이 자꾸 사진 찍어갈 거 아니에요.
자주 가면 좋죠. 예. 좋은, 좋은 취지네. 예, 예,
밑에 작가하고 전화번호까지 넣고, 그럼 바로 작가하고 직접 소통하게.
예,
그래서 그런 예가 이제 아주 모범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제 그쪽에 화성에도 단체들 가셔가지고 우리 걸자.
예. 음.
벽면만 있으면 돼. 벽 내놔라. 벽 내놔라.
아, 예.
<laughs> 어떻습니까?
지금, 그, 그 좋은 취지죠. 근데, 어, 그렇게 할 만한 데가 그렇게 마- 많지가 않더라고요.
작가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아요.
지금 옛날 그 농업진흥청이 다 수원, 저기 수원에 있다가 수원하고 화성에 있다가 전주로 내려갔잖아요.
예. 예.
그 부지가 어마어마해요. 거기에 농민대학도 있고 그래갖고 갤러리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아.
아, 예.
예. 아, 여건은 좋네요. 어떻게 보면.
그 어, 농민대학이 시민대학으로 바뀌어갖고 거기 안에 전시 공간도 생기고 예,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그, 저기, 그 벽이 많아요. 뭐, 뭐 마을 회관도 좋고 뭐, 뭐 소소하게 해서 이렇게 뭐 사실은 작가들이
예, 예, 그렇죠. 저희 작업실에도 제 작업실이 폐교된 학교예요. 제가 쓰는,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작가가 같이 쓰는데 거기 안에서 옛날 식당 자리를 갤러리로 꾸몄어요.
아, 그렇게 하구나. 음, 그러시구나.
요거 끝나면 또 거기 가서 또 전시하기로 했어요.
어, 그러시구나. 그 이제 그런 작업실들은 작업하시는 것도 물론 작업하는 작업실이지만 그 작업실이 아무 때고 이렇게 카메라 갖고 들어가서 촬영이 가능한 전시실이 되어야 돼요.
예, 예.
그죠? 그냥 작업하는 공간으로 사람들 들어오지 마라가 이게 아니라 조금 분리를 해서
그 저희 원장님이 작업 공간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거기에 아이들이 들어와서 체험도 하고 어, 그 마을 행사도 많이 하고 시, 시 행사도 많이 하고 그래요.
아, 아, 잘하고 계시. 아, 그럼 거기 홍보 잠깐 해주시겠어요? 거- 어디라고요, 거기가?
거기가 화성시 남양읍 수와리 창문아트센터 창문아 창 거기 원래 초등학교 이름이 창문초등학교였어요.
예. 수아리. 네요? 음. 아, 동네 이름이 창문.
그래갖고 아 저기 학교 이름이 창문초등학교여갖고
예, 학교 이름이 난, 어, 폐교된 창문초등학교를 그 작가들만 입주해서 쓰는 거죠.
그거를 예, 그리고 체험 들어오고 뭐 이제 시민 그 뭐죠?
예, 예술마을이 체험도 하고.
시 행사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갤러리도 있고 차는 그런 공간은 없고요.
음, 뭐 가면 차도, 차도 마실 수 있습니까?
그냥 원장님하고 같이 이제 지금 한 다섯 분이요.
어, 아, 몇 분 작가분들이 거기 입주해 계시나요? 다섯 분이? 아, 딱 좋네요.
잠깐 여섯 분, 다섯 분, 여섯 분, 예, 있어요.
음, 딱, 딱 좋네요. 어, 운동장 넓을 테고.
운동장 넓은데 지금은 겨울이라서 질퍽질퍽 좀 하고.
아니, 뭐, 어쨌든요.
어.
예, 뭐, 예.
<laughs> 아, 거기 한번 창, 인터넷에 창문아트센터 하면 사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아, 좋은 데 계시구나. 아, 예, 그러겠네요.
예.
이거 선생님 홍보하러 왔는데 창문 아트센터. 어, 결국은 뭐 거기 계시니까.
예. 예,
<laughs> 어쨌든 뭐 초면인데도 이렇게 저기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음.